해석하다라는 말은 페테르 계속용법 접속사 우 동사 갈령 분사 절대형. 이건 뭡니까? 설명해주다 이런 뜻으로 된 거야. 설... 그래서 여기서 이해가 안 되니까 헬라어로 가는 거. 미스테리온. 그죠? 신과 비밀된 사이가 비밀되지 않게끔 다 말해주다. 신하고 비밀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미련한 사람에게는 입을 다물어 하나님이. 미스테리온. 그래서 미련한 자가 기도를 하면 말씀을 안 해주세요. 어? 왜 미련하냐? 미련하면 죄가 막 너무 목구멍까지 찬 거야. 어? 그러니까 살짝 건드리면 악이 나와. 열린 무덤이요 열린 목구멍이요 로마서에 나오잖아.